강줌 45%에 축줌 55%라고요? 오, 그래요? 강줌도 뭐 나쁘진 않은 거네. 그럼 5장 질러갖고 하나도 안 뜬 거면은 그냥 운이 겁나 없는 거네? 아니, 갑자기 화가 나는데? 아니, 강줌이 성공률이 45%라고? 자, 제가 지금 일단은 10,000개가 있습니다. 오림 주문서가 그렇게나도 우리의 마음을 뒤흔들어 놨던 주문서인데 13장 살 수 있네요. 지금 제가 뭐 오림을 열심히 하고 있는 와중에 오림 한두 판 더 하면은 증표 나오는데 일단 요거부터 할게요, 여러분들. 오림 아직 두 판 남았는데 13개 갖고 한번 해볼게. 축이 떠야 되거든요, 여러분들. 자, 한번 볼게요. 양. 오, 축! 나이스! 야, 근데 13개에서 축 한 장 나오네. 와. 자, 그러면 일단은 요거 장신구마다 올라가는 게 좀 다르거든요, 여러분들. 오림 주문서 강화 관련입니다. 1강부터 5강까지 쭉쭉 올라가는 것들이 전부 다 이렇게 일반 고급 희귀 해가지고 강화별 단계 상승, HP랑 무게 보너스 이렇게 올라가네요. 대신 이제 5강부터는 각 액세서리 부위마다 올라가는 게 좀 다르다. 귀걸이는 물약 회복량, 자, 목걸이는 5강 희귀가 마방, 영웅이 방어의 마방, 전설이 방어의 마방의 원회피. 패스 안 해. 자, 반지가 희귀가 명중, 근원 마명까지 올라가네. 아, 야, 그러면은 법사는 희귀만 돼도 괜찮겠다. 자, 그 다음에 전설 반지, 사신 반지나 그런 거 갖고 계신 분들 데미지 리덕 무시가 하나 더 붙네요. 와, 좋은데? 자, 그 다음 신화 반지, 데미지 리덕 무시 원래 전설에 있던 거에 플러스 알파 PVP 데미지 리덕 무시가 또 추가로 붙네요. 야, 반지 5강이 제일 좋긴 하겠다. 근데 벨트도 한번 보겠습니다. 희귀 벨트는 근원 치명타 저항, 영웅이 되면 거기에 추가로 사냥 리덕이 붙고요. 전설 애자 벨트나 뭐 사신 벨트 추가로 깡 리덕이 하나 붙습니다. 신화 벨트는 PVP reduction 하나가 더 붙네요. 벨트도 꽤 괜찮은 듯. 희귀 팔찌도 근원 치명타 2%, 영웅은 공속 2%가 추가가 되고요. 전설은 약간 좀 애매하네요. 시속 1%가 이게 누구 코에 붙이려고. 신화는 이속이 붙네요. 반지냐 벨트냐인데, 아, 이거 남자는 빠따인데 제가 전설 반지가 없어가지고 벨트에다가 좀 강화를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형님 슈퍼채팅 5,000야 고마워요.
자, 일단 1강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거 알죠? 올라가거나 마이너스 되거나가 강이고, 얘는 올라가거나 그냥 스탑. 자, 강화를 한번 해볼까요? 일반 장신구 바르시면 안 돼요. 일반 장신구 주문서는 날라갈 수도 있습니다. 자, 강화 확률 0에서 1강 올라갈 때 45%인데, 오, 축은 강화 확률이 진짜 올라가네. 55%. 하지만 이걸로 바르지 않지. 이걸로 가야겠죠? 자, 갑니다. 딱.
아니, 45%라며. 45%라며요. 장난 똥 때리지 마시고. 그래, 두 장째는 되겠지. 그래, 1강. 그래, 1강. 자, 1강에서 2강 올라갈 때 35%. 근데 저는 저 도건 상남자입니다. 5강까지 강으로 가봅시다. 일단 35%. 자, 2강. 자, 2강에서 3강 올라갈 때 25%. 아, 25%는 좀 힘들어. 이거 방어구로 따지면은 방어구 4짜리에서 5짜리 올라갈 때가 25%거든? 아, 잘 안 뜨잖아. 뭔지 알지? 여기서부터 좀 힘든데. 아, 자, 가보겠습니다. 일단. 다행이다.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. 마이너스만 아닌 게 어디냐, 솔직히. 자, 갑니다. 아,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. 불행 중 다행, 불행 중 다행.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. 자식이 열받게 하네? 야, 이제 그만 좀 올라가라. 그만큼 먹었으면.
Nope.
자식이 이게 사람 갖고 노네. 자.
Huh?
스트레스 겁나 받네. 그렇게 주문서 많이 먹다가 백도라고? 아, 참 어이가 없네.
Nope.
아! 내가 오늘 이걸 보고 지금 지르고 있는 거거든요. 아니, 시청자분께서 자기 이거 떴다고 자랑하면서 이렇게 스샷을, 옵션 올라갔다고 옵션까지 신나갖고 스샷을. 난 왜 그러는데? 내가 뭘 잘못했길래 도대체 나한테 이런 고난과 역경과 시련을 주는 거야? 작 같은 거 20년째 하고 있네. 씨.
Nope.
아! 이 와중에 6 띄우신 분도 있어요. 팔찌를. 왜 팔찌를 발랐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축하드립니다. 6 뜬 거. 야, 이거 6이 되기는 되는 겁니까? 아직 제가 12장의 기회가 더 남았습니다. 열심히 또 오리문적 하러 가자. 우리나라 월드컵 4강은 못 갔지만 내 에자반지 4강은 갈 줄. 아! 야, 이거 깰 수 있냐? 야, 노용기, 노촐기, 노드진인데? 아, 아까 그거 질르다가 멘탈 나가가지고 갑자기 겁나 하기 싫은데요? 아, 안 하고 깨는 사람 있다고? 아, 그래요? 아, 박쥐한테 겁나 쳐봤는데 이거? 아니, 심지어 여기, 야, 얘랑 이속이 똑같아, 이 실로테랑. <laughs> 저 미치겠네. 아, 근데 스킬은 좀 잘 나오고 있거든요? 하, 괴롭다. 이속 앱솔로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UT 이속 앱솔 이제 얍세비 써야겠다. 안 되겠다, 이거. 이리와. 아, 야, 이럴 때 또 나왔네, 젠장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아야야야야. 아, 잡았다. 그래도 제 중보라서 다행이네. 야, 이거는 이속 진짜. 이거 더블 라이트닝은 이제 14렙이라 의미 없거든요. 그나마 좀 빨라졌다. 아, 조금, 아주 조금 빨라졌다. 자, 여기서 앱솔. 4분 30초 되면은 스킬 상자 좀 찾으러 가자. 나왔다. 야, 찾으러 갈 필요 없겠다. 자, 마법.
자, 여기서 윈드커터. 아직 좀 그래도 가망성 있어요, 여러분들. 지금 마법이랑 윈드커터랑 에볼이 다 3렙이거든? 데미지 나쁘진 않아, 지금. 여기서 잘 선택해야 돼. 이거 나 윈드커터 갈게. 아닌가? 마법 가야 되나? 아, 씨야, 이거. 그래, 일단 서먼 가자. 그래, 여러분들의 선택 믿겠습니다. 왜냐면 4렙에 하딘이 좀 지리긴 하거든요. 아직 4번의 기회 더 있으니까 20렙까지는 찍잖아요. 그 안에 마법 한 번이나 아니면 윈드커터 에볼 2번 나와야 돼. 나왔다. 나! 야, 이거 잘 찍어야 돼. 왜냐면 이거 하나 찍잖아. 그 다음 마스터 분명히 있을 거야. 이거 윈드커터 갈게요. 윈드커터. 아, 씨발, 에볼 찍을걸. 아, 좆됐네, 씨야. 아, 좆됐네, 씨야. 제발 하나만 마스터하자. 지금 에볼, 커터, 서먼 전부 다 4렙이야. 일단 Nightmare. Let's get it. 지금부터 찐또백이다. 와, 보스 녹았어. 야, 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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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어. 아, 커터 찍은 거 신의 한 수였다. 이제야. 아니, 왜 나는 항상 맨날 헬난이도냐? 나이스. 플래티넘 마포. 끝났죠? Disintegrate까지. 3만 렙. 3만 렙. 쌍만 렙을 넘어서 3만 렙. 아, 이거는 너무 잘 나왔죠? 에볼만 렙에 서먼 마법 만렙. 이거는 못 깰래야 못 깰 수가 없다, 이제부터는. 와, 깼네. No buff로. <laughs> 야, 솔직히 세마로 no buff로 깼는데 여러분들 난이도 좀 높여볼까? 세마 빼고 뭐 할까요 여러분들? 카스파 1번, 2번 발터자르, 3번 메르키오. 아, 이 사람들 잔인하네. 메르키오 no buff 좀 선 넘는 거 아니냐? 그럼 내가 하나만 얘기할게. 메르키오 no buff 1번, 발터자르로 풀 버프로 한다 2번. 알았어. 발터자르 풀 버프. 오케이. 발터자르 풀 버프. 오케이. 근데 이거 발터자르는 no buff로 못해, 형들. 스킬 진짜 잘 떠야 돼. 야, 이거 피카츄 메타 간다. 피카츄 meta. 더블 라이트닝에 라이트닝. 아, 이거 피카츄 메타 못 참겠는데요. Static Field. 그래, 가자 피카츄 메타. 가라 피카츄. 100만 볼트. <laughs> 좋았어 피카츄. 여기서 Static. 이거 어스제일 갑시다. 일단 5개 찍어. 야, 이거 피카츄 메타에 어스제일 만렙 찍으면은 생각보다 괜찮을 듯. 쿨감으로 갑시다. 나는 어스제일. 고스바이 찍어놓읍시다. 일단은 util도 한 칸 더 채워놓자. 앱솔만 나오면 딱이야 지금. 뮨도 나쁘진 않을 듯. 앱솔 안 되면 앱솔. 이건 그냥 앱솔 찍어야죠.
Static. 아, 근데 어스케이크 졸라 세긴 세다 진짜. <laughs> 어? 거기에 static이 잔잔바리까지 해주니까 이거 뭐 이거는 어스제. 아, 근데 피가 좀 간당간당 하거든요 지금? 아, 근데 약간 좀 위험한데? 야, 이거 아, 뱀파가 없어갖고 지금 아, 이건 솔직히 못 깰 것 같은데? 한 대씩이라도 툭툭 맞긴 맞거든요 이거. 아무리 아무리 무빙 잘해도. 엉 64피. 아, 힐. 오, nice. 100피 나이스. 자, 일단 Static Field. 자, 어스제일. 아, 이거 라이트닝. 일단 라이트닝 찍읍시다. 아니, 대포야. 대포. 아, 대포형. 아, 안돼 안돼 안돼. 이거 못 깨, 이거 못 깨. 아, 이건 너무 너무 까불었다. 아, 이건 말이 안 돼. 스킬 세트 그냥 개 구데기였어요. 내 자신을 너무 과대평가했다. 자, 그래도 일단 3장 샀습니다. 하지만 이게 3강이 된다면? 이게 된다면?
Nope.
아, 씨열. 아니, 이게 뭐 어떻게 45%인데 안 되냐고.
Nope.
아, 이게 말이 안 돼요. 그래도 1강은 건졌는데 1강은 아무 의미 없잖아. 아, 못하겠다, 씨. 어쨌든 요번 차수, 요번 오림 주문서 차수 5강 6강 하신 분들 너무 축하드리고, 저는 글렀네요. 먼저들 가세요. 아, 최악이네 이거.